이천이십 년 시작과 함께 전 세계를 덮친 팬데믹.
International concern over the global outbreak of novel coronavirus.
일월 이십일 우한에서 입국한 중국 여성을 시작으로 우리나라도 코로나십구 공포가 시작되었습니다. 물론 연수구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연수구에서는 백이 번 환자로부터 개인 과외를 받은 학생 한 명과 그 학생의 모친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은 코로나 바이러스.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도시를 채우던 평범한 일상이 그리워지는 시대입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싸움. 오늘 이야기는 안전한 연수구를 위해 자신의 자리에서 열심히 땀 흘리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강렬한 햇빛이 비추던 팔월 어느 날, 연수구 보건소를 찾았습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매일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연수구 보건소. 이른 아침부터 선별진료소 요원들의 움직임이 분주합니다. 출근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은 바로 방호복을 입는 것. 머리카락 한 올 나올 틈도 보이지 않게 꼼꼼히 보호장비를 착용합니다. 선별진료소의 하루가 또 시작됐습니다. 아침부터 검사를 받으러 온 시민들로 금세 선별진료소 앞이 북적입니다. 그 누구도 선별진료소에 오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혹시 내가 코로나십구에 걸리진 않았을까 하는 불안한 마음으로 진료소를 찾은 분들이 대부분일 테죠. 이런 시민들의 마음을 알기에 보다 빠르고 정확한 검사를 위해 요원들의 손길도 바빠집니다. 선별진료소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보건소 모든 직원들은 자신이 하던 일도 멈추고 선별진료소 업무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네, 총 세 명? One, one, two, three? 아, 누구 번호예요?
선별진료소에 파견된 신입 공무원 이방글 씨.
누구 번호예요? 이거, 이거, 이거 본인 번호예요?
어떤 상황이든 침착하게 대응하는 성격이지만 워낙 다양한 사람이 오가는 이곳은 참 어렵습니다.
본인 거? 어, 나중에 결과가 문자로 갈 거라서 혹시 해석 안 되면은 통역 좀 해주세요. 그 문자 온 에스에스로.
최근에 이제 사랑제일교회나 광화문 관련된 검사자들이 이제 많이 늘고 있어가지고 보건소 굉장히 많은 인원들이 지금 검사 받으러 오고 계세요. 그래서 많이 바쁜 상황이에요. 검사 대상자가 아니신데 오셔가지고 검사해달라고 많이 이렇게 하시다가 뭐 화내시는 분들도 많고 저희한테 소리 지르시거나 할 때도 많죠. 네, 그럴 때 좀 힘들고 <laughs> 네, 그래요.
몸이 지치는 것보다 더 힘든 건 바이러스의 공포로 예민해진 사람들을 상대하는 것. 당찬 그녀도 마음이 무너질 때가 많습니다.
네, 여기 앞에 빨간 선 있는 데까지 한 칸씩 가실게요. 네, 여기 앞에 여기까지 와주세요.
그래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선별진료소에 오면 안내에 따라 질서 있게 검사를 받습니다. 노인부터 어린아이, 외국인까지 오늘도 다양한 사람들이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기 위해 줄을 섰습니다.
뭐지? 검체 계속 안에다가 이걸 모았다가 한꺼번에 옮겨?
그러니까 한 세네 개 쌓이면 그
음.
한치의 실수도 없어야 하는 코로나십구 검사.
레벨기가 저거 떼주고 그러면 밖에서 이거를 그냥 한 명 포장하는 거죠.
선별진료소 요원들 간의 의사소통이 무엇보다
짜내서 이거 나눠서 그때 붙이고.
네.
중요합니다.
오늘 예약자 총 몇 명 있죠?
아, 오늘 예약자는 총 백삼십일 명으로 지금 있, 있는데 계속적으로 예약은 실시간으로 받고 있어서 더 늘어날 것 같아요.
오늘 해외 입국자 많나요?
오늘 해외 입국자는
오늘 이 차 검사자들도 많은 것 같은데 거의 대부분
네, 오늘 해외 일 차 해외 입국자는 총 열다섯 명 예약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 번, 네.
음, 이 차가 사십육 명이나 되네요. 평소에 예약자는 한 백삼십, 지금 오늘 예약자는 백삼십 명 정도인데 그 중간에 이제 오시는 분들하고 하면은 검사자 하루 한 평균 한 이백 명 정도 지금 넘고 거의 어제 주말간에는 한 사백 명 넘게도 지금 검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루 수백 명을 검사해야 하는 고된 일정. 이십사 시간 교대 근무를 하며 모두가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지만 코로나십구 공포로부터 연수구를 지켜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선별진료소에 오면 먼저 신상정보를 체크한 후 엑스레이 검사를 하고 의사와 면담한 다음 면봉으로 검체를 채취하게 됩니다. 검체는 연구원으로 보내져 관련 검사가 진행되고 결과는 다음 날 문자 메시지로 통보받게 됩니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이뤄져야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검사를 하고 검체를 옮기고 검사 결과를 통보해야 하는 요원들은 매일 긴장 속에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모아서 어디 가십니까?
보건환경연구원이라고 저희 검체를 수탁해서 따로 검사를, 검사를 하는 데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검사를 한 후에 음성, 양성 결과를 저희한테 주시면 저희가 홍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피로 누적도는 <laughs> 일상생활을 거의 못하고 있고요. 지금 일할 때 외에는 집에서는 아무것도 안 하고 거의 잠만 자고 있습니다.
길어지는 싸움 속에 평범한 일상조차 포기해야 하는 사람들. 이 치열한 싸움의 끝이 있긴 한 걸까요? 오늘도 진료소 앞에 줄을 선 시민들을 보면 마음이 무겁습니다.
시원하세요?
네, 너무 시원해요.
어. 요 이후의 계획은 뭡니까?
지금 저 교대해주다가 이제 다음번에는 제가 그때 접수나 검체 관리로 다시 나올 거예요.
어.
지금 일단 화장실 가고 물 먹고 저희가 지금 요즘 너무 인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돌아가면서 순환 근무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정신없이 흘러갔던 오전 업무가 끝나고 드디어 교대 시간입니다. 땀 범벅이 된 방호복을 벗는 이 순간이 얼마나 홀가분할까요?
지금 이거 벗고 나니까 어떠세요?
시원하죠?
지금 뭐 하실 겁니까, 앞으로?
예, 이제 교대 했으니까 한 시간 정도 쉬었다 이제 다시 나와야죠.
선별 진료소의 시간이 바쁘게 지나갑니다. 열두 시 점심시간입니다. 끼니도 걸러가며 일하는 날도 많지만 오늘은 다행히 교대 시간에 맞춰 간단히 요기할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아, 우리 상퍼고 <laughs> 여기서 먹어야지. 어, 현지야. 여기 그냥
땀 흘리고 먹는 첫 끼 얼마나 맛있을까요?
자연스럽게 와서 밥 먹어.
오늘 점심 메뉴는 컵라면과 김밥.
그때 그때 우리 강아지 기억나?
남들이 보기엔 부실해 보이는 한 끼지만 이렇게 함께 모여 소소한 대화를 나누며 먹는 것만으로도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다는 요원들.
그때? 어. 내가 답변을 하니까 지금 나 녹음하고 있으니까 당신 하는 거야.
결코 평범하지 않은 보건소 일과 속에서 유일하게 평범한 나로 돌아가는 시간이기에 더 그런 것이겠죠.
나는 녹음해가지고 다 올릴 거라고 얘기하는 거야. 근데 갑자기 나도 할 말이 없어지는데? 그리고 나 어제는 우리 엊그제 저번 주부터 지금 난리잖아. 음. 역시나 터져가지고 진짜
지금 잠깐 점심시간에 밥 먹을 수 있어서 밥 먹고 있습니다. <laughs> 어, 식사요?
괜찮으세요? 네.
네, <laughs> 식사는 먹을 수 있다는 거에 <laughs> 감사하고 바쁠 때는 옷 입고 있어서 밥 못 먹고 물도 못 먹고 화장실도 못 갈 때가 많아서 오늘은 그래도 점심시간이 있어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빨리 먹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제때 밥을 챙겨 먹는 너무나 당연한 것에 감사함을 느끼며 지낸 지도 벌써 반년째. 코로나십구는 생각보다 이들의 일상 깊이 들어와 버렸습니다.
성별에는 근데 잘 찾아온 사람들은 많이 없었어?
참 많은 기억이 스쳐 지나간다는데요.
근데 이제 따님이 하필이면은 이제 출산을 얼마 안, 나- 안 남기고 있으셨는데 아버지가 이제 확진을 받으시는 바람에 딸도 같이 자가격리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 자가격리 기간에 이제 산통이 와가지고 저희 이제 보건소에서 급하게 그분을 이송해가지고 이제 무사히 출산을 이제 하신 이제 그런 게 이제 기억에 좀 남고요.
첫 번째 확진자 같은 경우가 고양이를 키우는 그 독거 세대였어요. 그래서 그 고양이를 이제 어떻게 할까 하다가 보건소에서 이제 주기적으로 밥 챙겨주고.
여보세요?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연수구 보건소예요. 네네. 그럼 선생님 내일 구월 삼 일 열 시 자차 이동해서 보건소에서 검사 받으시는 걸로 예약 도와드렸고요. 그래서 몇 시로 예약해 드릴까요?
쉴 새 없이 전화 벨소리가 울리는 이곳은 연수구 보건소 코로나십구 상황실입니다. 시민들의 민원과 코로나 확진자 역학조사, 감염병 대응 등 연수구에서 발생하는 코로나와 관련된 모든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곳입니다.
어, 네. 저희 그 코로나 상황실에는 어, 일단 감염병 대응팀, 그리고 이제 역학조사 반, 그리고 자가격리 반, 그리고 확진자 및 그 검사를 위해서 어, 상담 및 어, 전화 응대하는 요원들이 함께 모여서 일하고 있습니다.
뭐 집에는 들어가시나요, 어떻게?
집에는 들어갈 때도 있고요. 못 들어갈 때도 있고요.
연수구를 위해 밤낮 없이 이어지는 많은 이들의 수고와 노력. 오늘도 이렇게 상황실의 하루가 흘러갑니다. 다음 날 다시 찾은 코로나십구 상황실. 오전부터 밀려오는 민원 전화로 수화기를 내려놓을 틈이 없습니다.
네, 오셔서 검사 잘 받으시고 그다음에 다음 날 오전에 문자로 결과는 통보가 될 거고요. 낮 열두 시까지 자가격리 시간 잘 지켜주시면 되는데.
잠시 후 상황실에 걸려온 한 통의 전화. 그런데 응대하는 요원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선생님, 저, 저도 사람인데 왜 그렇게 다짜고짜, 저는 선생님 이 차 지, 이 차는 차량 지원이 안 된다고 말씀드린 건데 그거를 저한테 다짜고짜 화를 내셨잖아요. 다른 시도 다 된다고요?
어, 젊은 직원들인데 쉼없이 일을 해야 되는 부담감 때문에 어, 스트레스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전 국민이 그런 상황도 있겠지만 직원들도 코로나 상황에 대응하면서 많은 이제 스트레스로 인해서 우울감 이런 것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휴, 인력도 여유가 좀 뺐고, 그리고 지금 신규자가 오늘부터인가 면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우리 그, 그 간호 다섯 명하고 의료하고 지금 여섯 명이 어, 최대한 끝나면은 좀 빨리 좀 배치 좀 해달라고 했더니 시월 말이나 시월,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에 나
거기서 현장에서 검체를 채취한 거 다시 접수.
코로나 사태가 시작된 이후 보건소 직원들은 자신의 원래 업무를
이러면은 간단하게 할 수 있잖아요.
그냥 문자가 이제 접수하고 역수로 따는 대로 역수로 따는 걸
제대로 하지 못할 만큼 코로나 대응에 온 힘을 쏟고 있습니다. 최근 확산세가 심해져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된 이후에는 인력이 턱없이 부족해 이십사 시간이 모자랄 지경이라고 합니다.
통에 떨어졌습니다. 일단 접수하고 두 군데하고 이쪽에 거기 되고 어, 분야별로 다 힘들다고 그래요. 어, 어, 어떤 부분은 자기가 맡은 부분이 가장 힘들어하는데 그 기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지금 전반적으로 전체 직원들이 다 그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날짜로 해가지고 동해 지금 파견된 직원들 이제 그 다, 어, 복귀해가지고 그 여기 사무실 운영하는 거로 저희가 동하고 부산하고 저기 나가 있는 상황입니다.
아침부터 늘어서는 선별진료소의 줄과 확진자, 자가격리자 관리, 민원 응대까지 도무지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는 업무들. 이런 기간이 지속될수록 직원들의 피로 누적과 스트레스는 점점 쌓이고 있겠죠.
저희가 할 때까지 그 동 저기들은 다, 어, 여기서 근무하는 걸로 이게 내부적으로 여기 다 돼 있으니까요.
일은 하고 있다기보다는 버티고 있다고 해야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근데 연수구 같은 경우는 송도에, 송도에 외, 외국인이 많이 거주하다 보니까 해외 입국자가 양성자가 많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 지금 그 지역 확산이 좀 조짐이 지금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검사 건수라는 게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어제 같은 경우는 지금 오백이십육 건을 검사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침부터 밤 그 열두 시까지 계속 저희가 그 검사를 어, 진행을 한 상태입니다.
보건소에서 코로나 관련 업무를 총괄하고 있는 최영대 팀장님.
근데 이게, 이게 누가 결제했나?
요즘 그의 어깨는 더욱 무거워졌습니다. 코로나 확산세에 집에 가는 날보다 보건소에서 자는 날이 더 많다는데요. 가족들과의 시간도 포기해야 할 만큼 늘 긴장의 연속입니다. 바쁜 하루 일과처럼 팀장님의 휴대폰도 쉴 틈 없이 울려댑니다.
아, 우리 그 코로나 관련 단톡방이 있는데요. 그 이렇게 아, 또 사건이 났다고 일단 상황실로 내려가 봐야 되겠네요. 빨리 내려와 보라 하니까
단톡방 운영하시니까 뭐 유용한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신속하게, 신속하게 그 전달해야 되니까 상황 같은 게. 그리고 이제 그 전 직원한테 바로 이제 동시에 공유를 할 수 있으니까.
연수구에서 확진자가 나온 상황. 재난안전대책본부가 더 바빠졌습니다. 확진자가 발생하면 메신저를 통해 서로 빠르게 공유하고 신속한 대응을 위해 긴급회의가 열립니다. 최영대 팀장님도 상황실로 급히 내려와 사태를 파악합니다.
자랑 김혜옥이랑 미용실 지인이 세 사람은 미용실 다니는 사람들.
다 확정.
예, 확진이 네 명 정도.
다 확진. 네 명 다.
네네네. 최초는 이 참석자, 팔 일오 광복절 집회 참석자 남자분.
확진자가 발생하면 각 팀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입니다.
관광선이라는 사람이 친구 김혜옥을 만났는데 김혜옥은 동작구 확진자고.
이십사 시간 즉시 출동하여 확진자를 이송하고 동선 파악을 위해 역학조사반이 나섭니다.
계단 쪽으로 올라가는 거 잘 보세요.
확진자의 진술을 토대로 이동 경로 씨씨티비를 확보하여 정확한 정보를 수집하고 제공합니다.
좀 앞으로 당겨 봅시다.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이렇게 나가셨네요. 그러면은 따로 마주치, 마주치신 적은 없고 확대 좀 해봅시다.
코로나의 폭발적인 확산을 막기 위해서는 역학조사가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확진자의 감염 원인, 그리고 이동 경로를 파악해 접촉자를 확인하여 더 이상의 유행을 막기 위한 최선의 방법을 찾습니다.
어, 확진자의 지금 이동 경로를 좀 파악 중이고요. 지금 당일날 확진자가 아파트 출입 기록을 지금 저희가 확인하고 있는 중입니다. 출입하면서 지금 만났던 뭐 접촉자나 이런 분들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지금 저희가 확인하고 있습니다.
동선이 파악되시면 어떻게 해야죠?
동선이 파악이 되시면 접촉자 분류를 하거든요. 저희가 어, 밀접 접촉자는 따로 저희가 검사를 시키고 또 방역 소독하는데도 저희가 이용하고 있습니다.
직접 발로 뛰어 이뤄지는 역학조사. 이렇게 얻은 확진자 발생, 이동 경로 정보는 재난문자나 홈페이지 게시판 같이 다양한 매체를 통해 시민들에게 투명하게 공개됩니다.
지금 아직 다른 주사님들이 안 와갖고 미니는
사건의 연속입니다. 상황실에 비장한 기운이 감도는데요. 확진자가 연수구 관내 여러 곳을 돌아다닌 모양입니다. 코로나십구 역학조사는 시간과의 싸움.
그 두 번째 여기 저희 그 강남구 확진자가 그 어머님 사시는 여기 연수구 본가에 오셨다가 어머님하고 저희 관내를 돌아다신 동선을 파악하기 위해서 저희 그 직원들 해서 조를 짜가지고 좀 씨씨티비 확인을 하려고 조를 짜고 업무 분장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예방과 대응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방역입니다. 방역팀은 확진자가 방문한 곳은 물론이고 여러 사람이 이용하는 곳, 바이러스가 퍼지기 쉬운 장소를 찾아 방역을 진행하는데요. 특히 손으로 버튼을 눌러야 하는 엘리베이터는 타인과의 접촉이 있을 수밖에 없는 곳이죠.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고 밀폐된 공간이어서 바이러스 감염의 위험성이 매우 큽니다. 그 위험성과 방역의 중요성을 알기에 방역팀은 어느 것 하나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소독을 합니다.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시나요?
네, 코로나십구 예방하기 위해서 지금 방역하고 있습니다.
주로 어떤 곳을 많이 하세요?
주로 저 다중, 다중집합시설, 뭐 이런 휴게실, 화장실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스쳐 지나가는 많은 곳에 묻어있는 방역팀의 수고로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코로나와 싸우고 있는 숨은 영웅들입니다. 바람 한 점 없이 강한 햇빛이 내리쬐던 유난히 더웠던 날, 선별진료소를 다시 찾아가 봤습니다. 여전히 검사를 받기 위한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그냥 서 있기만 해도 땀이 흐르는 날씨, 마스크를 끼고 차례를 기다리는 시민들도, 방호복을 입고 안내를 하는 요원들도 모두 지쳐 보입니다. 과중한 업무보다 요즘 요원들을 더 힘들게 하는 건 찜통더위입니다. 공기도 통하지 않는 방호복을 입고 이리저리 뛰어다니다 보면 온몸에 땀이 비오듯 합니다. 일하는 중간에는 방호복이나 마스크를 벗을 수 없기 때문에 교대 시간 전까지는 꼼짝없이 그대로 견뎌야 합니다. 화장실도 가지 못하기 때문에 마음껏 물도 마실 수 없다는데요. 이런 극한 상황인 요원들에게 찾아온 한 줄기 희망. 얼마 전 들어온 실내 에어컨입니다. 찬바람을 맞으며 잠시 꿀맛 같은 휴식을 누려봅니다.
여기 왜 서 계세요?
너무 더워서요.
많이 더워요? 어, 방호복 안에 뭐 어떠세요?
네. 지금 그냥 옷 위에 반팔 입고 있는데 이게 방수다 보니까 공기가 안 통해서 이것만 입어도 더워요.
전신 방호복과 겹겹이 끼는 장갑 그리고 마스크까지. 입자마자 온몸에서 땀이 흐르고 갑갑한 방호복 안에 갇혀있는 기분일 겁니다.
아, 여기 잠깐 대기하고 있으래요? 그럼 여기 조금 떨어져가지고 있으세요.
그렇지만 모두의 안전을 위해 반드시 입어야 하기에 작은 실외 에어컨에 의지해 버티고 있습니다.
이거 없으면은 저희 아마 다 쓰러졌을 거예요. <laughs> 너무 더워가지고. 근데 어찌됐건 이 실외용 이 에어컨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그나마 좀 네, 더위를 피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언제? 네. 아, 방호복 안에는 지금 몇 도, 몇 도나 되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더워요. <laughs> 네. 네.
아, 저 여기 코로나 걱정돼서 왔는데 여기 와서 걱정 같이 고생하시는 분들 보니까 저도 빨리 검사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안심되는 것 같아요.
어, 저희들을 위해 이렇게 고생해 주시니까 앞으로 어, 마스크 더 잘 착용하고 어, 조심히 잘 몸 관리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최전선에서 시민들을 위해 오늘도 어려운 싸움을 하고 있는 보건소 사람들. 하지만 이것은 이들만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 연수구 모두가 함께해야 이겨낼 수 있습니다.
어, 정말 고생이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 꼭 이런 보건소뿐만이 아니라 뭐 구, 시 그리고 동까지도 자가격리 확 대상자분들 관리하고 또 거기에다가 이제 코로나만 있는 게 아니라 본 업무도 있잖아요. 본 업무에다가 또 최근에 태풍 이런 재난 때문에 모든 공무원들이 분들이 지금 힘들고 고생하고 계시는데 어, 같이 더 고생하셔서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주민 여러분들은 정말 그 믿고 안심하게 일상적으로 생활하셔도 됩니다. 단 그 생활 속 거리두기라든가 그런 부분을 참 지키, 지키시면서 일상생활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누군가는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이라 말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코로나십구 이전의 삶으로 다시 돌아가기 어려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여 포기하지 않고 우리는 늘 그렇듯 방법을 찾을 것입니다. 시민의 안전을 지키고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 연수구는 지금 이 순간에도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